안녕하세요, 헨리입니다. 오늘은 미국 브룩스러닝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자신만의 신발을 찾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shoe finder도 있고 여성분들을 위한 bra finder도 있으니까 어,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shoe finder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몇 가지 이제 신체적 특징들을 이용해서 신발을 찾아주는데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도로주 또는 체육관에서는 트레드밀, 아니면은 이제 산악, 뭐 산악지대에서는 trail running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도로주를 많이 하기 때문에 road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사이트라서 마일 기준으로 나오는데 일 마일은 일 점 육 킬로미터고 저는 텐 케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영에서 십 마일로 하겠습니다. 어, 십삼 점 일 마일은 참고로 하프 마라톤이고 이십육 점 이 마일은 풀 마라톤입니다. 저는 텐 케이를 많이 하니까 텐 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는 이제 지난 육 개월간 통증이나 부상이 무릎 아니면은 정강이 쪽 아니면은 뭐 발과 아치 쪽에 있었냐. 저는 없었으므로 없었다를 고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걷는 자세를 물어보는데요. 직선으로 걷는지, 안짱다리로 걷는지, 팔자다리로 걷는지 묻습니다. 저는 직선으로 걷는 편이기 때문에 어, 직선을 고르겠습니다. 이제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만약에 자기가 직선으로 걷는다고 하면 좌우 구-, 균형이 좀 잘 잡힌 상태고요. 안짱다리든 이제 팔자다리든 좌우 균형이 분배가 정확히 되지 않아서 그렇게 걷는 거기 때문에 신발을 고르는 데 있어서 조금 중요한 사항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한 발로 섰을 때 본인이 안정적으로 설 수 있는지 아니면은 조금 불안전한지. 저는 잘 서 있지는 못하는 편이기 때문에 unstable로 고르겠습니다. 이제 이걸 선택하게 되면 설명으로 이제 맞는 것 같습니다. 무릎을 맞대고 그 사이에 손을 넣고 스쿼트 비슷하게 했을 때 압박이 증가되는지 아니면 압박이 줄어드는지 아니면은 이제 압박의 변화가 없는지. 저는 압박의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하냐면, 만약에 압박이 증가되면 보통 이제 X다리일 확률이 높고 압박이 감소하면 이제 O다리일 확률이 높습니다. 요것도 신발 선택에 있어서 뭐 쿠션화, 안정화 선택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한번 실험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압박이 없기 때문에 압박 없음으로 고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북미에서 많이 하는 유연성 테스트인데요. 검지 손가락 또는 이제 엄지 발가락을 이용해서 이제 얼마나 유연한지 테스트 할 수 있는. 저는 생각보다 근육이 없어서 그런지 어, 잘 늘어나는 편이고 유연한 사십오 도 이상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결과는 난 저는 이제 뭐 부상도 없고 이제 유연한 편이고 꽤 직선으로 곧아 있는 편이지만 편이어서 뭐 중립을 추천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내가 시-, 어, 신발을 고를 때 나는 I want a lightweight, a lightweight shoe that allows me to feel the ground. 그러니까 가볍고 지면을 잘 느낄 수 있는 거. I want more substance below my foot for a floating feelings. 그러니까 나는 내가 조금 이렇게 쿠션을 많이 느끼고 둥둥 떠가는 느낌을 더 선호한다, 중점에 둔다, 뭐 이런 뜻인데, 저는 가볍고 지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는 거. 그리고 I want each step to feel, 그러니까 발을 디딜 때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지면과 더 접촉을 했으면 좋겠는지, 아니면 좀 더 빠르게 갔으면 좋겠는지. I want a lightweight shoe that helps me run faster. 빨리 달릴 수 있는 거. I want a low profile shoe so I can feel the ground. profile이라는 거는 이제 쿠션 뭐 이런 게 얇아서 낮아서 어, 지면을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걸 얘기하는데요. 저는 조금 빨리 가는 걸 중시하기 때문에 빨리 가는 shoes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이제 neutral speed고 마지막에 이제 젠더를 묻는 게 나오는데요. 이게 남녀가 중요한 게 여자분들이 힐이 좀 얇고 아킬레스가 남자분들보다 좀 약하고 종아리 근육도 약한 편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하이힐을 많이 신으셔서 그러는데요. 이거는 뭐 일반적인 거지 모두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Mens를 클릭을 하고 Lacing up your result 해가지고 아, 너한테는 아마 이 하이페리온이라는 shoes가 잘 맞을 것 같다. 사실 하이페리온은 이제 브룩스에서 추천하는 레이싱화 중에 하나고, 이제 보면은 이제 되게 스파이크화가 많, 많이 나오는데요. 저는 완전 단거리 주자는 아니기 하이페리온이 가장 저한테 맞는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Your result가 있고 Behind the Science, 이제 과학적 뒷받침 근거라는 의미인데요. 이제 보시면 설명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브룩스 미국 홈페이지에서 나에게 맞는 신발을 찾아봤고요. 우리나라에는 이제 홈페이지는 없지만 어, 신사동이나 뭐 상수동 가시면 Shoe finder 그걸 오프라인에서 직접적으로 treadmill과 finder 그걸 지원해 주시는 분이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가서 한번 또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